안녕하세요, 꽁스입니다. 아우디 에이 세븐 차량입니다. 이번 작업은 꽁스에서 정말 많이 하는 작업이에요. 엔드 머플러를 커스텀으로 교체를 하고 구변까지 깔끔하게 끝냈고요. 뒷모습은 순정 그대로를 연출했어요. 네, 머플러 팁도 보시면은 순정 그대로 사용을 했고요. 네, 겉모습으로 봐서는 그냥 순정 그대로고요. 가격도 아주 많이 저렴합니다. 구변까지 해서요. 예, 배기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밟아봐. 스톱! 엔드만 작업했는데도 소리가 아주 멋있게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맨날 밖에서만 찍으니까 실내에서도 소리를 듣고 싶어 하시는 분이 많은데 실내에 들어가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예, 실내에 들어왔고요. 실내에서 그냥 가만히 있을 때 한번 밟아볼게요. 예, 실내에서도 소리가 부미음이 하나도 없어요. 많이 시끄럽지도 않고요. 밖에 비해서는 소리가 아주 조용합니다. 주행 영상도 한번 찍어 볼게요. 출발! 아, 주행 소리도 아주 고음도 아니고 중저음으로 낮게 깔리는 소리가 아주 좋습니다. 배기 소리 정말 잘 나왔습니다.